안녕하세요, 판다카입니다. 오늘은 BMW X4 X Drive 20d M SPORT 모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기본 제원 말씀드리겠습니다. XDrive20d M SPORT 모델이고요. 2019년식 9만 킬로입니다. 사고는 조수석 휀다 하나 있고요. 이 차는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많은데요. 연장 보증을 해놔가지고 5년에 10만, 그리고 5년에 20만까지 무상 AS가 가능합니다. 타이어는 전부 90% 이상 남아있고요. 트렁크는 전동식 트렁크 버튼이고요. 선루프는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오토 스탑 기능도 있고요. 연비는 대략 평균 연비 한 12에서 13 정도 나옵니다. 이 차량은 크게 특징이 세 가지인데요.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유상 연장보증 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화이트 바디의 레드 시트 색깔이고, smart auto cruise, 후측방 경보, M 브레이크 시스템 등 안전과 편의에 중점을 둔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좀 젊은 분들이 타시기에 적합한 차량이고요. 세단보다는 조금 더 높고요. 그리고 세단의 트렁크 공간보다는 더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. 그리고 M 스포츠 모델이라 디자인적으로도 되게 스포티하고요. 젊은 분들이 다목적용으로 사용하시기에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. 차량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